여기는 고베. 달콤한 쇼콜라와 조금은 씁쓸한 마음이 조용히 섞이는 도시. 사랑은 모양이 없지만 디저트는 늘 완성형. 내가 고르는 건 오늘의 케이크와 오늘의 기분. 고베에서 시작되는 아직 이름 붙지 않은 이야기. 고베 미완성의 크림.
최근에 산 캐리어 28인치 캐리어인데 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게 기존 26인치 캐리어고요. 이쪽 게 새로 산 28인치 캐리어입니다.
1.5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놓으니까 너무 귀엽죠?
아니 여기 원래 냉장고 자리인데 캐리어 놓고 있어요. 냉장고 언제 사냐 나 진짜.
아, 좀만 더 밝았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너무 예뻐 지금. 화면을 이루는 모든 게 다 예쁘다.
여러분 내일 케첩 타임. 이거 그대로 따라하세요.
차곡차곡 하나씩 싸서 지금 넣고 있어요. 아까 너무 무작위로 막 던졌었잖아요. 이거 귀엽죠? 뭔가 이 옷 여러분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슈프림 헤인즈 본즈 그 플로럴 어쩌고저쩌고인데 이거 실제로 입으면 더 귀여워요.
짠! 이제 짐을 어느 정도 다 쌌고요. 제가 이번 고베 여행은 조금 계획적으로 가고 싶은데 제가 공부나 이런 것도 환경이 예뻐야 된단 말이에요. 공부 못하는 애들의 전형적인 특징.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계획을 잘 세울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을 잘 조성해놨고요. 짠! 그리고 이게 오늘 계획 세우는 데의 포인트인 스타벅스 발렌타인데이 음료입니다. 이거 진짜 아까워서 어떻게 먹음? 곧 발렌타인데이여가지고 이렇게 시즌 음료가 나온 것 같은데 이름이 붉은 로즈 초콜릿이고 컵 위에 장미꽃이 피어있어요. 이건 누구를 위한 장미꽃? 바로 나지예. 저 웨딩, 발렌타인데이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제 이런 디저트들 잔뜩 시켜놓고 내일은 나에게 어떤 재밌는 일들이 일어날까? 막 이래야 돼. 뭔지 알죠?
아, 그리고 저 이번 스타벅스 발렌타인데이 MD 상품 몇 개 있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짠! 이 토끼 머그컵하고 이 토끼 담요인데요.
열려라 참깨!
토끼 안을 열면 이렇게 담요가 있고요. 이렇게 담요를 꺼내면 담요는 이런 하트가 그려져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담요 파우치 아니라 그냥 일반 파우치로 이렇게 들고 다녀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내가 토끼를 좋아하는데 하필 토끼 머그컵이 나왔어. 이게 솔직히 제일 귀엽다. 인정? 1년 내내 발렌타인데이였으면 좋겠음. 빨대 꽂기가 너무 아깝지만 꽂아볼게요. 이렇게. 일단 고베는 디저트가 유명하니까 디저트를 먹어야 해. 고베규를 먹어야 함. 디저트랑 고베규 무조건. 이렇게 핸드폰이랑 같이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 아주 대충은 세운 것 같고요. 아, 좀 졸리다.
이번 고베에서 짜잔씨가 묵을 호텔이야. 호텔 몬토레. 가격도 괜찮고 위치가 아주 좋아. 짜잔씨 같은 디저트 광인에게 딱인 호텔.
여러분, 앞으로 영상에 디저트가 엄청 나오니까 놀라지 마세요.
택시에 탔어요. 키사텐 쪽으로 가는 중이에요. 오늘 가방인데 예쁘죠? 핑크 가이 쭈쭈쭈 브랜드거든요?
예뻐가지고 이렇게 맸어요.
이번 여행의 첫 번째 장소, 바로 키사텐이야.
2층으로 안내를 받아서 지금 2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말 아닌데도 웨이팅 20분 정도 있었으니까 가시려면 참고하세요.
시켜볼까요? 도와줘요, 파파고! 파파고의 힘이 필요해. 이거는 무조건 먹을 거예요. 옆쪽 테이블에서 여자아이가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약간 신기하게 생겼나 봐. 아, 너무 웃겨.
이제 먹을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예쁜 거를 쭈루룩 펼쳐놓고 먹는 걸 좋아해서 혼놀 준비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가 짜잔 정식 세트고요. 이렇게 속눈썹 키링을 달아줬고요. 진짜 써도 되는 속눈썹 키링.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갸루빈이래. 안녕하세요. 나대나대 해줘야 돼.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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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네, 여기에 네일까지 이렇게 오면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물론
여러분, 드디어 파르페가 나왔어요. 어디 한번 먹고 죽자. 마님, 어서 디저트를 드세요.
이거 예쁘죠, 여러분? 이게 몇 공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0. 내가 60 다이어리가 있었던가? 너무 귀여운데? 이걸 사겠습니다. 여러분, 저 60이 있었어요. 아, 내가 가진 게 60이었구나. 여기다 놓으면 완전 귀여울 것 같은데?
이곳은 판다 슈크림을 파는 곳. 너무 귀엽지? 빨리 먹어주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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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우와, 너무 귀여워. 여기도 와보고 싶었는데 빨리 저 슈크림을 빨리 뭉개서 먹어버리고 싶어요.
판다 슈크림이래요. 귀엽죠?
여러분, 큰일 났어요. 너무 추워서 판다고 나발이고 호텔로 뛰어가고 싶어요. 근데 또 은근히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추위를 잊을 수 있었습니다.
추워.
여기는 매장에 먹을 수 있는 곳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밖에서 먹어야 됐는데 길 슈크림 처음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좀 추웠긴 했지만 덜덜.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호텔로 돌아가려고요. 가는 길에 요즘 자주 쓰고 있는 바디스크립이 하필 또 떨어져서 하나 사가지고 거울에 비친 꼬질해진 모습 좀 체크해주고 방으로 터벅터벅 걸어가는 중.
지금 숙소로 와가지고 좀 잤고요. 너무 졸려. 이제 저녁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진짜 졸림. 렌즈도 안 빼고 자가지고 지금 눈 썩었어. 짠! 이렇게 퍼자켓이랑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귀엽죠? 밥 먹으러 let's go! 어머 어머, 저기는 보시지 말아주세요. 캐리어 때문에 너무 돌아가지고. 밥 먹으러 let's go! 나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죠? 그만 귀엽나요?
스시를 먹으러 왔다네. 어딘가에 있겠지란 마음으로 먼저 전채부터 먹을게요. 오렌지 주스가 달고 달아서요. 오늘 하루의 피로가 싹 풀려요. 전채를 다 먹고 제가 시킨 스시들이 나왔어요. 전 초밥 중에 연어 초밥이랑 광어 초밥, 초새우 초밥이 제일 좋아요. 오렌지 주스도 중간중간 마시고 저 전채 요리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장국이 없는 것 같아서 저 장국 킬러거든요. 그래서 장국을 후다닥 시켜서 먹습니다. 오렌지 주스를 계속 마시고 짠! 먹다가 뭔가 모자란 것 같아서 2차로 시켰어요.
제 캐리어 무게가 27kg더라고요. 저 너무 무거워서 배고팠나봐요. 스시 먹고 힘내는 중입니다. 마무리 오렌지 주스 원샷!
잘 먹었습니다.
잠깐만, 이게 여기 있었다니. 말도 안 돼. 당장 주워. 진짜 한참 찾았거든요. 얘. 다시 사라지지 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2일차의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제 얼굴 상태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좀 한참 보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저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지고. 근데 오늘 코 쉐딩이 좀 잘 된 것 같은데? 얼굴이 좀 입체적으로 보여요. 옷을 뭐 입을지 너무 고민돼요. 바지를 뭐 입어야 되지? 이거 입을까요? 좀 따로 노는 느낌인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약간 밀리터리 무늬가 따로 노는 것 같아서 그냥 앤티크한 느낌 팬츠로 갈아입고 갑니다. 오늘 하루는 되게 이것저것 많이 할 예정이라 서둘러야 함.
1층으로 갑니다. 검정색 이 머리끈이 겁나 신경 쓰여.
일단 로비에 앉아서 밥집에 어떻게 갈 건지 MBTI J답게 구상해보자고요. 사실 J 아님. 추워. 으아. 잠깐만, 되돌아가서 긴 바지 입고 올까?
서양식 식사를 파는 음식점. 앤티크한 느낌에 혼밥하기 좋아.
이렇게 들어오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앤티크한 느낌이고요. 오므라이스와 돈가스 중에 고민 중이에요. 돈가스 시키고 사부작사부작 혼놀 준비를 합니다. 오늘은 실바니안 들고 왔어요. 짱 귀엽죠? 여러분! 드디어 제가 시킨 돈가스가 나왔어요. 사진도 찍어주고 이렇게 실바니안 들어오면 얼마나 귀여운지 아세요? 이렇게 혼자서 다니면 여유로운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저 편집하고 있는데 저렇게 어수선한데 먹고 있는 게 너무 웃긴 거예요. 뭐 묻었나 얼굴 체크해주고 역시 뿌띠뿌띠 호흡 창시자답게 안 묻히고 먹기 성공이요. 돈을 준비해서 내고 밖으로 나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한 끼를 먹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오늘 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양갈래랑 화이트 코트 느낌이 발렌타인데이 같기도 하고.
이제 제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 베이비 매장을 갈 거예요. 오늘 헤메코랑 딱이죠.
여러분도 고베에 오시면 저같이 따라해보세요.
4층으로 가면 된다.
여러 귀여운 매장들이 있는 곳. 짜잔씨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지.
매장 내에서는 촬영 금지라 이렇게 후다닥 사고 왔습니다.
제가 뭘 샀는지는 카페 가서 보여드릴게요.
렌즈를 사러 온 짜잔씨. 여기는 속옷 판매점. 집순이인 짜잔씨는 귀여운 룸웨어를 보러 왔어.
여러분, 제가 집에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홈웨어, 룸웨어 이런 거 엄청 좋아해서 잠옷 같은 거 구경하는 거 엄청 재밌어요.
그러니까 정자 빨리 고르고 올게요.
속옷 구경 다 하고 잠옷 보는 중. 부들부들해 보이고 너무 귀여운데 제가 원하는 디자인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인터넷으로 사야겠다.
오늘의 디저트는 이 카페에서 먹을 거야. 시즌 디저트인 딸기 초코 에디션을 먹어야 해.
큰일 났다. 이거 일본어로 말해주는 것 같은데 저 일본어로 번호를 모른단 말이에요. 카카오로 연습해놔야겠다. 둘 중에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얘가 더 이뻐서 얘를 시켰고요. 얼그레이 티를 시켰어요.
아까 산 리본 헤드랩, 이 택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핑크랑 화이트 중에 뭘 살까 고민하다가 핑크 삼.
이쁘죠?
그리고 가지고 다니기 편한 양산도 샀어요. 그 다음 이제 혼놀 준비를 차근차근히 해봅시다. 웨딩 파우치 꺼내서 실바니안 좀 꺼내주고 메뉴가 벌써 왔나봐요. 식탁 쓸고 있어요. 오, 왔다 왔어. 딸기 초코 크레이프랑 홍차를 빨리 따릅니다. 실바니안 다소곳하게 앉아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레전드.
요조숙녀처럼 차를 마셔줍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 여자가 크레이프 케이크를 먹으려나 봅니다. 우아하게 썰어서 한 입, 야경도 이렇게 감상해줍니다. 자고로 혼놀은 여유로움이 포인트예요.
티도 마셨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딸기랑 크레이프 조각을 같이 곁들여서 오, 맛있어.
고베 다이마루에 있는 젤라또 피케 매장이야. 예쁜 잠옷이 가득하고 귀여운 파우치들도 많은 곳.
이거랑 뭘 살지 너무 고민돼요. 핑크색은 집에 너무 많은데 이게 이쁜가요? 아, 너무 고민돼. 결국 이 핑크로 샀어요. 제가 이 하트 쉐입 파우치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파우치를 사고 꼬질꼬질해진 채 호텔로 왔습니다.
짠! 이렇게 제가 오늘 산 것들입니다. 양산하고 이거하고 젤라또 피케 파우치하고 요거는 아까 올 때 돈키호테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요거는 렌즈예요.
체력이 방전돼서 좀 잤어요. 친구도 옆에서 자는 중이어서 지금 말을 못해요. 아니, 목 고데기 화상 이거 도대체 언제 나옴? 여러분, 이상한 자국 아니니까 오해하면 안 돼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베규를 먹으러 왔어.
이렇게 전채가 나오고 싱싱한 야채들을 구워주시고 오늘의 주인공 고베규 등장! 입에서 녹았고요. 밥이랑도 먹었어요. 마지막엔 볶음밥도 또 먹었어요. 다 먹으면 이렇게 맛있는 후식도 줍니다.
으하하하하.
오늘 저답지 않게 너무 야무지게 보냈는데요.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빨리 잘게요. 여러분 바이. 여러분 good morning.
아침이 밝았어요. <laughs> 너무 웃겨. 잠을 진짜 눈을 감았더니 바로 다음날 아침이 돼 있었습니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 저 이거 흉지면 어떡해요? 나의 옥체를 보존하소서. 그리고 얼굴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왜냐면 새로 산 렌즈를 이렇게 껴봤는데요. 다른 사람이 됐어요. 누구세요? 여러분 저 진짜 천의 얼굴인가 봐요. 일단 오늘 빨리 가려던 초콜릿 명장이 만든 케이크를 빨리 먹으러 가야 합니다. 거기 가려는 데가 이제 라비뉴라는 베이커리 집인데 초콜릿 장인이 있는 곳이어가지고 거의 고베에 온 목적이죠.
이번 고베 여행의 목적! 초콜릿 명장이 만든 디저트 가게!
역시 예상했던 대로 제가 먹고 싶었던 건 팔린 상태입니다. 비록 먹고 싶었던 케이크는 없었지만 초콜릿 명장으로 유명한 가게니까 초콜릿 디저트 잔뜩 샀어요.
짠! 이렇게 샀어요. 아, 진짜 그 대표 케이크 먹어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초콜릿을 잘 하신다고 하니까 여기가 너무 기대되는데요.
매장에서 먹을 수 없어서 호텔 냉장고에 넣으려고요. 오늘 가방은 이거예요. 이것도 아마 핑키 다이아몬드 어쩌고저쩌고 귀여워요.
앤틱한 느낌의 카페 겸 음식점. 여기서 파는 음식들이 하나같이 다들 맛있어.
헐, 이렇게 벽지 느낌 예쁘죠? 2층으로 안내받았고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11시부터 3시까지 먹을 수 있는 메뉴고요. 이것도 먹어볼 거예요.
조합이 어제랑 아주 살짝 달라졌죠? 다이어리랑 좋아하는 립 꺼냈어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오늘도 엄청 아주 매우 몹시 바쁜 하루가 될 예정이라 든든하게 먹어줘야 됩니다.
짠! 제가 시킨 메뉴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건 도리아고요. 아 귀여워. 함박 스테이크입니다.
밥 먹기 전에 한참 이러고 구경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함박스테이크랑 저 크림의 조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끝없이 무한 흡입했습니다.
갸루 스티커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오락실.
돈도 뽑아왔지요. 찍지요. 혼자 찍는 거지만 열심히 외모 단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모에 소매도 귀엽게 해주고 찍으러 갑시다. Let's go!
헐 여러분 이번에 프리쿠라가 30주년인가 봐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추억을 쌓았을까요? 저는 혼자 찍은 프리쿠라가 정말 많은데요. 나 자신과의 추억. 거침없이 누르는 거 보이죠? 짜잔씨는 거침없다.
찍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여기서 레전드 사진을 찍고 가야만 해.
나는 오늘 여기서 레전드 사진을 찍고 가야만 해.
얼굴 상태 오케이. 근데 모자가 좀 애매한데 한참 벗었다 썼다 벗었다 썼다 했어요. 그리고 이제 불이 켜집니다.
마음껏 꾸며주겠다제.
아자!
렉 걸렸어. 여러분, 프리쿠라는 혼자 찍으면 꾸밀 게 2배는 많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엄청 바빠요. 살려주세요. 그래도 리본은 포기할 수 없지. 와, 이렇게 드디어 다 꾸몄어요. 이렇게 승리의 댄스도 쳐주고요.
아, 바빠 바빠. 예.
와, 나왔다. 솔직히 정신없어서 데코를 많이 못했는데 얼굴이 괜찮게 나와서 만족합니다. 여러분, 이거 4월까지니까 일본 가시면 무조건 찍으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 여기 계단에서 있었던
약간 무섭고 얘기 말해드릴까요? 제가 이제 프리쿠라를 탐색을 하러 여기를 계단 쪽으로 오고 있었어요. 근데 어떤 아저씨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앞에 여고생 두 명이 있었거든요. 저는 처음에 동전 같은 거를 떨어뜨리신 줄 알고 그 아저씨 머리를 떨어뜨리셨나 보다 했는데 아니었던 거지. 여고생의 치마를 구석으로 가야지 얘기해야겠어. 아니 잠깐만, 아저씨 어제 이 아저씨 좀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저 아저씨라고요. 아니 자꾸 여기를 기웃기웃 거리고 계신다고요 지금. 저 아저씨가 저랑 자꾸 눈 마주치고 있어요. 저기 지금 기웃기웃대잖아요 저기 저 아저씨.
일단 직원분을 찾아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저씨가 사라졌어. 실화냐? 검정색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네. 저기서 분명히 봤단 말이에요.
올라오시는 여고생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왜냐면 위에서 이렇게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걷고 있다면 모를 것 같아. 일단 직원분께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조금 네.
여고생 친구들이 걱정이 되네요.
짜잔씨가 좋아하는 브랜드인 질 스튜어트 매장에 왔어. 잔뜩 사려나 봐.
이게 한국에서 안 파는 제품들도 있어가지고
이 연핑크랑 이 매니큐어랑 이 팩트랑 그리고 이 컨실러랑 네일 오일 살 거예요.
지금 다소곳하게 기다리는 중 이러고.
조명이 밝아서 얼굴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
거울을 부시고 싶어요. 약간 이런데 조명 완전 적나라해서 얼굴에 못 볼 거 막 다 나오는 거 알죠? 지금 앞을 보기가 너무 무섭네요.
헐, 이렇게 다 가져다 주셨고요. 빨리 후다닥 결제를 했습니다. 와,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이제 어디로 가야지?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어디를 갈지 아직 안 정해가지고. 배고파요, 여러분. 배고프다. 뭐 좀 먹을까?
제가 좋아하는 카페 가는 중.
여기는 짜잔씨가 엄청 좋아하는 카페 하브스야.
여기는 원래 크레이프 케이크 1tier인데 다 품절이어가지고 딸기 생크림 케이크 먹으려고 실바니안 꺼내주고
먹을 준비 완.
헐, 케이크 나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크림이 진짜 맛있거든요. 제 최애임.
우와, 다 먹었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관람차를 보러 갈 거예요. 제가 유독 관람차를 좋아하는데요. 근데 하필 고베에 관람차가 있대요.
이곳은 관람차를 탈 수 있는 고베 하버랜드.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야경 봤고요. 이자카야로 넘어와서 콜라랑 몇 가지 시켜 먹고 잘 먹겠습니다. 건배! 짠! 호텔로 복귀하겠습니다. 아까 사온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보고 있습니다. 파우치 딱 열어보면 이제 아는 거지. 아니, 이 파우치의 주인공은 짜자시로구나. 색감이 진짜 예쁜데 얘가.
이 친구 색감이 잘 안 당기네. 이 친구가 색감이 진짜 완전 사기인데. 약간 연핑크고 진짜 예쁜데.
안돼, 맙소사.
제가 떨어뜨려가지고 다 진짜 너무 슬퍼. 어떡해. 그래도 여러분 먹어볼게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맛은 비주얼하고 상관없잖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 장인의 맛인가 이게? 제가 너무 호들갑을 떨면 여러분이 좀 꼴보기 <laughs> 싫어하실까봐. 근데 진짜 맛있다. 이 크림을 딱 먹어봤을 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이 집이 잘하냐 안 하냐 알 수 있는 방법은 이런 크림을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아무튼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맙고 예뻐지는 주파수 잔뜩 넣었으니까 예뻐지고 싶으면 다시 돌려봐.